올라간다. 아니, 이게 뭐야?
아, 연기 안 해. 혁이 연기하지 마.
이게 뭐야?
들어간다. 이제 혁이 연기 안 해? 혁이 내려놔, 이거. 안 보여.
아빠, 이게 엄청 웃긴 건데 그 옥토포드 위에를 떼면은 아래가 보이거든요. 근데 그 아래를 누르면 그게 뚫리게 되거든요.
응.
제가 운전한다고 했는데 그걸 뚫어가지고 현이가
아, 가만히 있어봐.
이렇게 했어요. 뭐야? 가운데 아니야. 아니 좀. 아니. 왜 안 뚫었잖아. 어디 거? 같이 여기 여기는 보관실이고 여기는 아니야.
혁아, 아픈 연기 다 했어? 이제 그만 놀까? 알았어, 그만하자.